병현 씨 어디 가시나요?
저희 별미 캐나다에 소개했던 캔 팔러 갑니다.
미남 씨? 돈
오늘 득템하는 날.
돈 벌러 가는 날, 예!
<laughs>
그 맥주 캔을 살 때 맥주 가격이랑 밑에 bottle deposit이라고 또 따로, 따로 결제를.
자, 이제 이걸 영어로 설명해봐. 우리 외국인도 봐, 이제 캐나다인들도 봐.
진짜?
내 친구들이 보기 시작했어. Today we will change the bottle.
Yeah!
So we got a bonus money,
<laughs> Extra money.
extra money.
<laughs>
산타 할아버지야.
A few minutes later.
저희가 지금 beer can 12개, 알루미늄 캔 8개 해서 1달러 60센트.
캔을 바꿨으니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.
여기
그래서 오늘 처음 캔을 바꿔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.
우선은 캔 바꾸는 데가 약간 외지인데다가 좀 공장이어서 좀 무서웠어요.
맞아. 쫄보 둘이 엄청 쫄아서 갔지.
그리고 딱 들어갔는데 바닥이 끈적끈적하고, 그러니까 이제 캔들 안에 있었던 뭐 액체가 나와서 그랬겠죠. 그래서 좀 약간 그랬는데 들어가서 우리가 처음 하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, 그래서 우리가 봉투채 이렇게 들고 갔잖아요. 그걸 주면서 우리 처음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라고 물어보니까 걔가 친절하게 맥주 쪽 캔이랑 그냥 알루미늄 캔을 이렇게 분리해 줬어요. 근데 내가 거기서 하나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, 뭐는 뒤집어 놓고 뭐는 이렇게 세워서 놨었거든요.
아, 내가 봤을 때 그냥 놓은 거야.
아, 그냥 세운 거야?
<laughs> 의미 없어.
아, 의미 없어? 나는 뭐 분량은 엎어놓고 막 이러는 줄 알고 페이가 좀 다를 줄 알았거든.
아니야, 아니야.
그게 아니구나.
아니야.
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분리했어요. 그래서 왜냐면 맥주는 10센트고 그냥 알루미늄은 5센트이기 때문에 분리해갖고 1달러 60센트로 바꿨고 total item refunded가 20. 이게 25센트니까 55, 그러니까 1달러 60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쨌든 1달러 20센트를 내고 그 앞에 디스커버리 커피에서 맛있게 커피를 먹고 있습니다.